지금 매도인 줄 알면서 매도를 지금 진입을 못하고 있네요. 자, 매도를 하려고 줄줄이 줄을 세워놨는데 못하고 있는데, 이거 직전 고점에서 이거 자, 매도로 진입합니다. 예, 자, 매도로 진입합니다. 예, 즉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죠. 예, 그렇게 해서 자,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라는 건 묘하죠. 아, 올라오라고 할 때는 안 올라오고 또 진입을 했더니 올라오는데, 자, 올라오면은 여전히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죠. 예, 그래서 요거는 자, 추가를 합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이것은 자, 추가를 해도 되죠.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자, 일단 추가한 걸 갖다 본청을 하겠습니다. 자, 추가한 것을 갖다가 자, 본청하고, 자, 본청. 예, 자, 추가한 것을 가지고 자, 본청. 예, 그래서 추가한 것을 자, 본청했고요. 자, 본청한 걸 가지고 요 위에서, 자, 요 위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수익이 꽤 많이 나더니요. 한 20만원 수익이 났죠. 거기에, 저점을 안 가고 도로 올라왔는데요. 올라오면은 또 요거 추가하겠습니다. 자, 요거, 자, 추가합니다. 예, 자, 이걸, 자, 추가, 예, 그렇게 해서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 추가를 했고요. 요 추가한 것은, 자, 익청을 하도록, 자, 그렇게 하겠습니다. 추가한 것을, 자, 익청을 합니다. 자, 익청, 예, 요 추가한 것을, 자, 익청, 예, 꽃놀이패죠. 그러니까, 꽃놀이패, 자, 꽃놀이패, 자, 익청, 자, 익청되자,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한 것을 갖다가, 자, 익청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 수익이, 자, 20만원 넘어가죠. 자, 가면은 이것이 저점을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요. 이거 최대한 수익을 크게 가져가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 저점에서, 자, 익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수익이 뭐 25만원, 25만원, 22만원, 25만원. 자, 요 사이에서 지금, 자, 수익이 나고 있는데요. 자, 밀 때 좀 쭉 밀어라. 좀 쭉 밀어라. 쭉쭉 좀 밀어 보시게. 예, 수익이 꽤 나고 있습니다.
25만원을 익청을 못했어요. 도로 올라오는데, 자, 올라오면 이것도 다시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이 왜 이러죠? 빠질 자리에서 안 빠지고 이러는데요. 그러면은 장이 바뀝니까? 자, 수급도, 자, 매수가 되려고 하고요. 예, 그렇게 해서, 자, 일단, 자, 추가를 했습니다. 또 다시 또, 자, 익청을 하고요. 자, 추가한 것은 또 익청을 하고, 예. 자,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한 것을 갖다가, 자, 익청을 했습니다. 아, 또 수익이 또 20만원, 23만원, 25만원 또 수익이 나고 있죠. 자, 25만원 또 수익 나고 있는데, 아, 이거 저점이 안 가나요? 자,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걸 참 자르기는 아깝고, 아까도 25만원을 갖다 익청을 못했거든요. 자, 지금, 자, 가면은 저점을 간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 아, 이거 못 갑니까, 이거? 못 가면은 뭐 익청해야 되고요. 자, 못 가면은 익청을 해야 되고, 참 고민됩니다. 올라오면은 매도를 한번 더 받을까요? 예, 참, 참 고민됩니다. 주는데요. 그러면 직전 저점에서, 자, 익청을 하겠습니다. 아, 예. 아무래도 이거, 내려와야 할 자리인데, 지금 저점을 깨러 가야 할 자리인데 안 가거든요. 그러면 장이 바뀐다는 뜻입니다. 예, 지금 깨러 가야 할 자리예요. 조금 아쉬울 수도 있지만서도 일단 여기서, 자, 익청을 합니다. 예, 우리가 두 번을 갖다가 20만원짜리를 갖다 익청을 못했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자, 익청을 합니다. 좀 아까울 수는 있는데요. 예, 아까울 수는 있습니다. 자, 익청하자. 자, 익청하자. 예. 요게 익청이 안 되면은 오늘 현재가 여기가 저점이고요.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26만 2천원. 자, 이렇게 수금을 했죠. 예, 우리는 시장만 열리면은 수급맨. 그죠? 아, 어떤 분의 상담을 요청했는데, 더킹님 안 하고 수급맨님 하셨죠. 아, 수급맨님. 자, 우리가 이렇게 수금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요 수급이 매도죠. 요 수급이 매도다. 그렇다 1번.
요 수급이 매도죠. 그죠? 예. 수급이 매도일 때는 뭐를 본다? 매도존을 본다. 매도존을 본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요런 매도존, 이런 매도존, 이런 매도존, 매도존을 보고 우리가 매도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는 추가를 해도 되죠. 그래서 이 추가는 물타기가 아니다. 물타기로 보이는 거는, 보이는 사람은 수급을 모르는 사람이죠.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이죠. 예, 그와 마찬가지로 요 추가는 물타기가 아닙니다. 정상적인 매매, 정상적인 매매. 예. 왜? 수급이 매도니까 매도는 물타기가 아니고 추가다. 그죠? 예. 그래서 추가한 것을 또 우리가 익청을 했죠. 익청. 추가한 것은 익청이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잘 했는데 우리가 여기서도 이 저점을 갖다 갈 줄 알고 요 20만원짜리를 익청을 안 했어요. 요거 하나 익청 안 했죠. 또 여기서도 또 저점을 갈 줄 알고 또 여기서도 20만원짜리를 또 익청을 안 했습니다. 이렇게 한 번, 두 번, 두 번을 익청을 못했고 여기서는 아, 야, 더럽다. 그냥 20만원이 넘길래 26만원에 익청을 했습니다. 예. 뭐 가고 안 가고는 뭐 시장이 알아서 할 일이고 우리가 할 일은 아니죠. 그래서 수익을 줄 때 챙기면 된다. 챙기면 된다. 어디까지 간다고 가만히 가지고 있는 거는 가짜 계좌, 모의 투자면은 가지고 갈 수 있죠. 그러나 실제로 돈이 투입되니까 요 20만원 익청 못해갖고 얼마나 아까웠습니까? 또 여기 20만원 또 익청을 못해가지고 얼마나 아까웠습니까? 뭐 이번에는 어쩔 수 없이 그냥 짧게라도 우리가 26만원에 저점까지 가지고 가지는 못했어요. 요것이 오늘 간다면은 내가 저점을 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수를 하더라도 저점을 보내놓고 나서 매수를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아침에 26만 2,500원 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요 26만 2,500원 수익을 내면서 수수료는 이것밖에 안 되잖아요. 수수료는. 그래 여러분들 수수료 너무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너무 잦은 매매를 한다는 증거거든요. 그것도 유심히 보면서 조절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자, 우리가 26만 2,500원을 수익을 내놔 놓고요. 잠시 우리가 이 추세 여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추세, 파동, 일목, 볼린저 밴드 참 이런 걸 좋아하는데, 왜냐하면은 여러분들 입문할 때 이런 걸로 입문을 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예? 추세니 파동이니 뭐 캔들, 적삼병 흑삼병 해가면서 캔들, 조금 더 좀 한다는 사람은 일목, 일목, 그 다음에 또 볼린저 밴드, 자, 이런 것들로 가지고 이 매매를 하는데요. 자, 이런 것들은요, 캔들이 완성이 돼야 나옵니다. 캔들이 완성이 돼야 추세도 나오고 파동도 나옵니다. 캔들이 완성이 되기 전까지 안 나와요. 예를 들어 가지고, 자, 여기가 고점이면은, 자, 보통 보면은, 자, 추세는 어떻게 껐습니까? 고점과 저점, 자, 이제 요렇게 껐죠. 자, 이렇게 끊는다 가정했을 때, 자, 요거는 이제 여기 오면은 매도를 해야 됩니다. 아, 그렇다. 3번. 그렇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추세로 끄면은, 자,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다가 또 쭉 이렇게나 많이 올라오면은, 이걸 또 뭐 하라 그래요? 손절하라 그러죠. 손절하라 그러죠. 왜? 캔들이 치고 올라오니까 여기를 갖다가 타점으로 봤는데, 매도 타점으로 봤는데, 올라오니까 이렇게 많이 올라오면은 당연히 손절을 갖다 줘야 되죠. 그죠? 손절을 줘야 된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또 추세선을 또 어떻게 꺼야 되느냐? 처음에 또 이렇게 껐던 것을 갖다 치고 올라가니까, 올라가서 봉이 여기서 완성이 되니까 또 이제는 또 추세선을 또 요렇게 꺼야 됩니다. 또 추세선을 갖다가 요거는 처음이고, 두 번째는 또 추세선을 이렇게 꺼야 되죠. 그렇다. 5번.
저도 이거 엄청나게 연구하고 공부를 해봤어요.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되면은 또 여기가 매도 타점이죠. 매도 타점이면은 또 이렇게 치받아 오르면은 또 요거 또 손절을 줘야 됩니다. 또 손절을 줘야 돼요. 이거 보기 봐서, 이게 간격이 좁아서 그렇지, 이게 엄청나게 이게 지금 10틱 이상이 됩니다. 또 손절을 줘야 돼요. 그러면은 이 손절에 이걸 갖다 견딜 수가 없어요. 견딜 수가. 그러나 수급은 요 위로 이렇게 올라오면은 여기가 매도존이라는 걸 알고 있단 말이죠. 수급은 매도존이라는 걸 알고 있단 말이죠. 그럴 때 요 수급이 매도로 지금 수급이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손절 없이, 손절 안 주고 이렇게 수익을 내는 방법을 택하고 있단 말입니다. 이걸. 그래서 수급을 믿고 대응하면 되고, 이 추세라든지 파동은요, 자기가 그리기 나름이야. 그래 놓고 봉이 완성이 돼야 추세가 나오는 거예요. 봉이 완성이 돼야. 그런데 봉이 완성이 여기서 될지 안 될지를 안다 1번, 모른다 2번. 봉이 여기서 완성이 될는지 안 될지를 안다 1번, 모른다 2번. 그래요. 모르잖아요. 모르잖아요. 왜? 봉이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모르잖아요. 모르는데 요 추세선을 믿고 이런 데서 매도를 한단 말입니다. 그런 거 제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거 제발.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일명 뭐라 그러느냐? 후행성 지표다 그래요. 후행성. 어? 이런 걸로 기술적 분석을 하고 이런 걸로 리딩하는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이게 후행성 지표라고 본인 스스로 말을 해요. 본인 스스로 말을 해요. 네. 그러면 이 후행성은 뭡니까? 뒷북 치는 거잖아. 뒷북 치는 거. 어? 뒷북 치는 거. 뒷북 치는 거란 말이에요. 뒷북 치는 거. 장을 맞춰놓고 보면은 이 추세보다 좋은 거 없어요. 파동보다 더 좋은 거 없어요. 장을 맞춰놓고 보면. 왜 그렇습니까? 왜 그럴까요? 봉이 완성이 됐잖아요. 장을 마쳤다는 거는 그날 봉들이 다 완성이 됐잖아요. 완성. 그러니까 거기다가 추세선 딱 끄면은 딱딱 맞아요. 짝짝 맞아.
여러분들 그거 착각이에요. 착각. 착각. 지금 당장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여기에서 추세가 하락 추세냐 상승 추세냐. 지금 여기가 매도로 진입해야 되느냐 매수로 진입을 해야 되느냐. 지금 현재 우리는 이걸 갖다 따져야 됩니다. 지금 현재 어떻게 할 거냐. 이걸 따져야지. 장을 맞춰놓고 추세가 이렇게 됐다. 파동이 이렇게 됐다. 캔들이 이렇게 됐다. 일목이 이렇게 됐다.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됐다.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장을 맞춰놓고 하는 이야기는 무슨 소용이 있느냐고요. 이미 손절 다 나가고, 계좌는 다 빵꾸 나가 있는데, 빵꾸 좀 그 소리 뭐하지만도 계좌는 다 손실 나가 있는데, 예? 그때 가서 추세 따지고 파동 따져갖고 뭐 하느냐고요. 제발 추세, 파동, 캔들, 일목, 볼린저 밴드 이런 거 쳐다도 보지 마십시오. 제발. 제발 쳐다도 보지 마십시오. 후행성이라니까요. 후행성. 그러면 선행이 뭐냐? 선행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선행을. 선행이 뭡니까? 수급 아니에요. 수급. 오늘 메이저는 수급 오늘 매도로 들어와 있잖아요. 매도로. 자, 수급 매도. 자, 매도인 줄 알겠다. 3번. 아, 수급 매도인지 매수인지 모르겠습니다. 4번. 이렇게 색깔로 딱 나타내고 있잖아요. 오늘 메이저는 오늘 매도로 장사하겠다. 매도로 수익 내겠다고 딱 그냥 선행으로 알려주고 있잖아요. 선행으로. 먼저 우리한테 패를 알려주고 있어요, 지금. 오늘은 매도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수익 납니다. 자, 이런 장사를 안 하겠습니까? 이렇게 알고 하는 장사. 우리 매일 일포님이 수급을 눌러놓고 매도 들어가니까 수익이 안 날 수 없습니다. 손자병법 이야기 하잖아요. 손자병법. 네? 그래서 추세라든지 이런 것 전부 다 후행성이고 생각하지 마시고 선행하는 수급을 보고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잘 알겠다. 7번.